안녕하세요. 수학여행TV 최보민 선생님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어느 수가 더 클까요? 수의 크기를 비교해보는 활동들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직접 활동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볼게요. 수 모형이 있습니다. 수 모형을 보고 세 자릿수가 어떤 수인지 살펴볼게요. 100모형은 몇 개 보여요? 하나, 두 개, 100이 두 개, 10모형은 하나, 둘, 셋, 넷, 10이 4개, 1모형은 하나, 둘, 셋, 1이 3개입니다. 100이 2개, 200, 10이 4개, 40, 1이 3개, 3. 그래서 세 자릿수는 243이 됩니다. 그럼 243의 각 자릿수에 의미하는 것을 알아볼게요. 2는 100의 자리, 4는 10의 자리, 3은 1의 자리를 나타납니다. 그래서 2는 200, 4는 40, 3은 3. 그래서 각 자릿수는 243을 나타냅니다. 그럼 활동 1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활동 1, 어느 수가 더 클까요? 수 모형을 통해서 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 모형을 한번 살펴볼게요. 243과 321이 있어요. 243, 100모형 2개, 하나, 둘, 셋, 넷, 10모형이 4개, 하나, 둘, 셋, 1모형이 3개 있는 상태고요. 321은 100모형이 하나, 둘, 3개, 10모형이 하나, 둘, 1모형이 1개가 있는 경우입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비교를 할 때는요. 앞에 100부터 비교해봐요. 100을 비교했을 때 243은 100이 2개, 321은 100이 3개입니다. 그럼 100이 2개면 200, 100이 3개면 300입니다. 300입니다. 미안해요. 300 제대로 써볼게요. 그럼 200이 더 클까요? 300이 더 클까요? 맞아요. 300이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243과 321 중에 321이 더 큽니다. 이렇게 100의 모형부터 크기를 비교하면 됩니다.
그럼 요번에는 다른 숫자로 해볼게요. 243과 251이에요. 243은 100이 2개, 200, 12, 하나, 둘, 셋, 넷, 4개, 40, 1이 하나, 둘, 셋, 1이 3개, 그리고 3. 251에서 100이 2개, 200, 12, 하나, 둘, 셋, 넷, 다섯, 12, 5개이므로 50, 1이 1개므로 1입니다. 그럼 선생님이 아까 설명한 것처럼 100모형부터 살펴볼게요. 200과 200입니다. 어때요? 서로 같아요. 같으면 이제 10모형을 비교하면 돼요. 40과 50입니다. 40이 클까요? 50이 클까요? 맞아요. 50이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243, 251에서 100의 자리수는 같으나 10의 자리수가 251이 더 크므로 243보다 251이 더 크다라고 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다른 숫자로 비교해 볼게요. 아까 설명했듯이 243이 있고요. 새로운 숫자 241이 나왔습니다. 243은 100이 2개, 200, 12, 4개, 40, 1이 3개, 3. 241은 100이 2개, 200, 100이, 이건 100이 아니다. 10모형이죠. 미안해요. 10모형입니다. 12, 4개, 40, 1이 1개, 1. 그럼 100모형부터 비교해 볼게요. 200, 200 서로 같습니다. 10모형은 40, 40 서로 같아요. 여기까지는 같아요. 1의 모형을 비교해 볼게요. 3이랑 1 중에 누가 더 큰가요? 3이랑 1 중에 3이 더 큽니다. 그래서 243과 241에서 100의 자리와 10의 자리는 서로 같습니다. 그러나 1의 자리가 3, 1의 자리가 1이므로 243이 더 큽니다. 이렇게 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0의 모형부터 10의 모형, 1의 모형 순서로 하나씩 하나씩 비교하면서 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어느 수가 더 큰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요번에 활동 2, 각 자릿수를 이용하여 비교해 보기. 이제 각 자릿수를 이용해서 크기를 비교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숫자가 610, 594, 612 총 3개가 있어요. 3개의 숫자를 각 자리의 숫자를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610은 6이 100의 자리죠. 600. 10의 자리는 1, 1의 자리는 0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100의 자리는 6을 나타내면서 600, 10의 자리는 1을 나타내면서 10, 그 다음에 1의 자리는 0을 나타내죠. 100의 자리는 5, 5입니다. 이 5는 500을 의미하고요. 10의 자리는 9, 9고요. 요거는 90을 나타내고요. 1의 자리는 4입니다. 그 다음 612의 100의 자리는 6이죠. 6이고요. 이건 600을 나타내고요. 612에서 1은 10의 자리를 나타내고 이거는 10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1의 자리 2가 보이죠. 이럴 경우는요. 100의 자리부터 비교해 볼게요. 6, 5, 6입니다. 이거는 600, 500, 600을 의미하죠. 어느 수가 제일 작아요? 500이 제일 작아요. 그래서 아, 594가 제일 작구나 라고 비교할 수 있고요. 여기 보면 600과 600이 서로 같아요. 그럼 그 다음 10의 자리를 비교해요. 그래서 여기는 10이고요. 여기는 10이에요. 어때요? 이것도 같아 버리죠? 그럼 이제 1의 자리로 넘어가요. 1의 자리는 여긴 0이고 2예요. 어느 게 더 커요? 2가 더 크죠. 그래서 612가 610보다 더 크다고 보고요. 100의 자리에서 가장 작은 5, 594가 제일 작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612가 제일 크고 그 다음 610, 그 다음 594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요번에는 721, 695, 602입니다. 721의 100의 자리는 7이고요. 700을 의미하고요. 10의 자리는 2입니다. 20을 의미하고요. 1의 자리는 1이고요. 100의 자리 6은요. 600을 의미하고요. 10의 자리 9는요. 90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1의 자리 5는 5를 의미하죠. 그 다음 100의 자리 6은요. 600을 의미하고요. 10의 자리 0은요.
0이고요. 이거는 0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아무런 10의 자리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0, 아무것도 없어요. 그 다음 1의 자리는 2입니다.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100의 자리부터 비교해 볼게요. 700, 600, 600이에요. 어느 게 제일 커요? 700이 제일 크죠. 그래서 721이 제일 크다라고 볼 수 있어요. 두 개는 숫자가 같네요. 이 두 개를 비교하러 가겠습니다. 10의 자리 9입니다. 이건 90이고요. 여긴 0이에요. 아무런 숫자가 없어요. 그럼 뭐가 클까요? 90이 더 크죠. 그래서 695가 602보다 더 크다라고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721이 695보다 더 크고 695가 602보다 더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수의 크기를 비교해보는 활동을 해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이 단원을 마무리해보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